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 Musculoskeletal Radiology의 Reporting and Data System, RAAS에 대해 마지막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OT-RAAS, 즉 Osseous Tumor Reporting and Data System은 2021년에 제한된 시스템으로 단일기관에서 제한되었고 Complete MR Imaging Staging을 기반으로 판독하게 됩니다. 이것은 MRI 판독 시 베나인과 마리그넨트의 분류와 매니지먼트를 제안하는 Standardized Classification Guideline이 됩니다. 이 시스템은 ACR의 b i r a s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것으로 클래시피케이션은 그레이드 0부터 6까지 총 7단계로 구성됩니다. o t r a s 는 제로, o t r a s 1은 네거티브, o t r a s 2는 Definitely Benign, o t r a s 3는 Probably Benign, o t r a s 4는 Suspicious for Malignancy or Intermediate. o t r a s 5는 Highly Suggestive of Malignancy, o t r a s 6는 Non-Biopsy Proven Malignancy, 혹은 Recurrent Malignancy가 Tumor BED에 있을 때를 의미합니다. 샘플 케이스를 살펴보자면, 이것은 조직적으로 진단한 케이스인데, N-CondroMA에서 o t r a s 2 정도로 제한하고 있고, Giant Cell Tumor는 o t r a s 3 c h o n d r o s a r c o m a 는 o t r a s 4 u i n g s a r c o m a 는 o t r a s 5로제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MRI 판독 시 Conclusion에 흔히 사용하는 표현들을 구체화시키는 것입니다. Classification과 Category가 정해지면 Management Recommendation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o t 라 a 3는 Follow-up을 3, 6, 12, 24개월 간격으로 하게 하고 Malignancy의 가능성은 2% 이하라고 제시되어 있습니다. o t 라 a 4는 Suspicious for Malignancy or Intermediate인 경우이며, 이때는 biopsy recommendation 또는 short-term follow-up, 즉, 6주 이내의 재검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malignancy probability는 2에서 50%입니다. o t r a s 5는 highly suggestive of malignancy의 경우로 biopsy를 권장하고 malignancy probability는 50% 이상이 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OT라즈의 장점은 명확한 분류 체계를 제공하기 때문에 관리 방안과 환자 예후에 실질적인 권고를 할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명확한 용어를 사용하고 확장 가능한 점수 체계를 기반으로 하며 WHO 분류 체계를 채택하고 있어 진단 용어 해석의 일관성과 정확성을 높여줍니다. 이 시스템은 우수한 신뢰도와 재현성을 갖추고 있으며 높은 민감도와 중간 정도의 특이도를 보여 오시어스 투몰 진단에 효과적인 도구로 평가됩니다. 마지막으로 DWI와 같은 기능적 영상도 해석할 수 있고 수술 전후 영상 판독에 대한 가이드라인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멀티센터 스터디가 아직 부족하고 단일 기관 기반이기 때문에 레퍼런스 스탠다드가 더 필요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바이옵시 없이 팔로우업만으로 관찰된 베나인 어피어링 레전의 경우에는 진단의 기준이 되는 레퍼런스 스탠더드가 부족할 수 있어 이에 대한 보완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리포팅 앤 데이터 시스템즈 라즈의 본투머 스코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